식었어?
역시 적, 적정량이라는 게 있는 게 가욕을 부려서 너무 많이 넣었더니 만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
뭐가? 아, 그래? 근데 딱 맞은 거 아니야?
음. 아니야, 지금 한, 한 이십오 분? 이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아.
똥집은 이게 답니까?
아마 내 기억이 맞으면은 얼려놓은 거 하나 더 있을걸.
되게 조금이다.
맞아, 얼렸는데?
이거 내가 깨 볶은 건가 알아? 볶아서 넣어놓은 거?
그거는 모르겠는데 지금 봤는데 색깔이 까매서, 그리고 내가 안 채워놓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 생각은 했어.
내가 했어. 내가 했어.
그러니까. 근데 원래 볶은 게 아닌가?
안 볶은 생이던데?
저 깜빡거린다.
이게 맞추기가 힘들어.
하, 내가 따를까? 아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앞접시 있어야겠다.
맞지?
음, 이거 한 캔 먹고 빨리 책 읽어야지.
큰 거죠?
아니? 맛있겠다. 간단하고? 오늘 안 먹을라. 어우, 계속 머리가 아파.
아,
그때 산 똥집은 이제 영 기억이 안 나는 거야?
어? 내가 마지막으로 샀던 건 좀 매웠잖아.
응,
그것도 안 팔고 그 전에 내가 몇 번 샀던 거 그걸 도, 당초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.
응.
나는 홈, 홈플에서 샀다고 생각했는데 없어.
거기, 거기가 뭐지? 킴스.
킴스?
응.
난 킴스에 간 적이 없는데.
그래?
오히려 내가 만약에 샀다면은 하이웨이 마트나 성경마트일 수도 있어.
응. 하이웨이인갑다.
전에는 성경마트 생각했으니까. 이렇게 볶을 생각을 했어.
생이길래. 볶아야 고소하잖아. 그냥 불에 넣, 넣어서 볶을 때는 그냥 저 생으로 하고, 이 갈아서 하는 건 고소해야 맛있으니까 볶아서 넣어놨지. 후라이팬에다가 얘 하고서 냄새 나면은 건져가지고 담으면 되네.
그래서 난 볶은 거라고 생각했거든.
근데 이상하던데? 고소하지가 않던데?
아, 그러니까 더 고소하긴 해, 확실히.
그건 거였구나.
그건 있어.
맨날 뿌리면서도 몰랐네. 생을.
근데 잘했어. 더 고소한 것 같아. 확실히 냄새가 확 나.
응,
그래서 나도 처음에는 내가 사실은 나도 저게 아, 내가 생을 샀나? 하고서 저걸 본 거야. 그래서 나 저게 이름이 볶음 참깨라는 걸 알았어. 그래서
응,
그래서 알고 있었어. 나는 <laughs> 볶음 참깨라는 걸 알고 있었어. 그래서 그래서 나도 내가 볶으려고 <laughs> 그래서 왜 이렇게 냄새가 약하지 하고서 내가 봤었어. 한번.
응. 너무 생이더라고.
맞아. 근데 잘했어. 냄새가 좋아.
응. 고소해야 되거든, 참깨는.
음, 냄새가 확 나잖아.
응, 응, 응,
참기름 같아 그냥. 응. 보냈어? 사진?
응, 응.
사진 보냈어?
찍기 전에. 오늘 술이랑 해서 또 보내. 오늘 야채 양념 맛있다. 잘 됐는데?
시제품 따라갈 수 있겠어?
어?
<laughs> 시제품을 따라갈 수 있겠어?
뭐야, 시제품이었어?
응. 아, 오늘 두 가지 메뉴를 했기 때문에 시제품의 도움을 받았지.
진짜 거기 알아볼 때 나도 가가지고 약 처방 받을까 봐.
난 솔직히 말하면은
갱년기?
지금은 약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상담 차원에서 상담 차원에서 가보라고 하고 싶어.
모두의 평화를 위해서?
아니 그런 거 있잖아. 그 뭐야. 내가 안 아픈 줄 알았는데 병원에 가니까 아픈 걸 알았고, 내가 아픈 줄 알았는데 병원에 가니까 안 아픈 걸 알았고, 이런 것처럼 뭔가 전문가를 만나야 뭔가 정확한 걸 알잖아.
그래, 난 생각보다 막상 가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괜찮을 것 같긴 해. 내 상태가 그렇게 심각할 것 같지는 않아.
그런 거 있잖아. 뭐 저기 무슨 뭐 또 어떤 뭐 가, 전문가를 만나면 또 길이 보이는 것처럼.
음.
그러니까 나는 그런 의미에서 갔으면 좋겠다는 거야. 그리고 옛, 옛날하고 많이 시- 그런 것도 시각이 많이 다르니까.
그리고 내가 생각보다 그 회복력이 나는 되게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더라고.
저는 회복력이 좋아.
응.
갑자기 일찌감치.
그랬네. 근데 얜 뭐해? 반응이 없는데?
뭐 지금 시간이면 야근하는 건가 뭐 일하는 건가 둘 중에 하나겠지? 어차피 양, 이 양념이 있지만 왠지 생파가 먹고 싶었어.
아, 근데 이거
그러면 쟤는 우리 둘째 놈은 내일 몇 시야?
아홉 시 오십 분까지 오래.
바빠겠네.
막 일어날 때 일어나서 청소기 돌리고. 점심이 문제지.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에 끝난다는데?
그 전에 우리 오겠지.
응. 그러면,
그럼 요즘에 뭐 코로나도 심한데 뭐 밖에서 사 먹지 말고 집에서 먹고 딱 갔다 오지 뭐.
응, 응. 이제 고소해. 애들이 이제 지- 취향이 있으니까. 그리고 또 옷도 많이 낡고. 확실히 싸구리라 오래 안 가.
음.
더 웃긴 건 뭔지 알아? 가격이 너무 고무줄이야. 그냥 세일할 때 사도 그 얇은 거, 그 갈색빛 나는 그거 간절기 때 애들 잘 입는 긴팔 생각나지? 그게 내가 구천 원대 주고 샀거든? 지금 그때랑 똑같이 세일이야. 같이 이게 대문에 걸려있는 가격은 똑같아. 지금 그 옷이 만 오천 원 받아.
아우 씨. 어, 가격이 천차만별이야.
응. 그러니까 재질이 좋은 것도 아니잖아.
근데 음.
사람들이 다 별명으로 해놓는 거 신기하던데?
아니 난 아니 장모님으로 할 것 같은데 <laughs> 이름으로 하니까 난 내가 생각해도 웃겨.
어,
왜 자꾸 불어? 나도 못 나 이런 거 좋아해.
이거?
응.
이거 매운 소스라고 꺼낸 건데.
뭐라고?
됐어?
쟤, 쟤 줄 때 다 걸러줘.
그날 나온 메뉴가 두부 도넛이요.
음. 근데,
그래가지고 그런 거. 메뉴 안 봤어?
응, 잘 안 봐.
좀 봐 좀. 그냥 그날 저기 그날 안내문이 맞잖아.
어?
안내문이 맞잖아. 그날 파업이라서 빵 준다고.
아, 못 봤어.
뭐 아까 안 봤. 아, 내가 그날 시절 가져가라고 얘기하는 거 잘 못 들었구나.
들었어.
들었어?
응. 왜 그러지?
음.
그랬어. 응.
그러니까
그래서 메뉴는 알아서 걸러서 주거든. 예를 들어, 닭강정을 하더라도 뭐 견과류를 뿌리잖아.
음.
그럼 이제 쟤는 알아가지고 제 거에는 빼주거든.
음. 그래. 그건 아, 그건 나도 알고 있었지.
응.
근데, 음,
그래서 난 그래서 왜 얘기하지? 난 그랬지. 응, 날씨 떨어져가지고 가, 기, 저거 비염 때문에 저기 해서 그런가?
음,
난 속으로 그러고 말았지.
음. 근데 난 자기한테 얘기한다는 게 나도 저기 뭐지? 얘기하고서 또, 또 정신 팔려고서 까먹었는데 그때 뭐였냐면은 그거 파업한다고 비정규직 뭐 파업한다고 그래가지고
음,
그래가지고 내가 그날 이제 식사가 안 된다는 거야.
이런 데도 들어가지 않나?
그러니까 대두로 들어간 건 어디든 들어가.
그럼 우리가 진짜 걱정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. 근데 알러지라는 게 또 컨디션에 따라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반응.
그러니까 자기도 자기도 나 여기 여기 뭐지? 여기 허벅지에 알러지 나는 거 봤었잖아. 그게 온몸에 난 적이 내가 있다고 내가 몇 번 얘기하잖아. 그게 황태찜 먹을 때였거든. 한번 현성이랑 먹을 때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내 몸이 언제 그런 게 나올지 몰라. 그러니까 나도 그 뭔가 알러지 반응이 있는 몸인 거거든. 근데 이제 다 많이 둔감해진 거거든. 근데 어쩌다 한번 나온 거야.
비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알러지가 있는 몸이야.
그렇지.
음.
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나도 없는 몸이 아닌 거야. 그게 있는 건데 많이 둔감해진 건데 그게 다 내재해 있는 거지.
나도 없지 않지.
음.
나는 에어컨 틀면은 재채기 하는 거 다 그런 줄 알았어.
그거 나 코 그 청소하는 거 재수 씨가 해줘서 코 청소하고 나서 처음으로 야, 아 이게 정상인의 코구나. 처음 사, 사십 년 넘게 지나서 처음 알았잖아. 정상인의 코가 다르구나라는.